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시편 39편입니다. 4절로 7절 말씀 되겠습니다. 시편 39편 4절로 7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셀라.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지난 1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음을 고백하시면서 남은 날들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승리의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아버지가 있어요. 아버지. 이 아버지는요, 파워, 능력이 있어요. 능력 있는 아버지. 이 아버지에게 아들이 셋이 있는데 아들이 찾아왔어요. 얘들아, 내가 도울 일이 없겠느냐? 아들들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첫째가 말합니다. 예, 아버지, 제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돈도 빼앗기고 결혼 반지도 빼앗기고 그 시계도 다 빼앗겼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을 하십니다. 아들아, 상심하지 말아라. 이 애비가 도와주마 그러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둘째 아들이 또 아버지의 팔을 붙들고 말합니다. 아버지, 저는 오해가 생겨서 친구를 잃었습니다. 아버지가 또 대답합니다. 아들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나서서 그 오해가 다 풀리도록 도와주마. 뭐 셋째 아들이 또 아버지 팔을 붙들고 말합니다. 아버지, 저는 시간을 너무도 많이 잃었습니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아버지 얼굴이 굳어졌어요. 아버지가 한숨을 푹 쉬면서 말합니다. 아들아, 그 소원은 신이라도 들어줄 수가 없단다.
들어줄 수 없더라는 거예요. 다른 것은 다 도와줄 수가 있어도 시간만은, 타임, 시간만은 찾아줄 수가 없구나. 아들아, 미안하다 그러더라. 바로 이거 성도님들, 한번 흘러간 시간은 다시 주어지지 않는 거예요. 도로 내나 내나 흘러간 시간은 도로 회수할 수가 없어요. 성도님들, 2015년도가 저물어 갑니다. 많은 시간들이, 많은 날들이 또 한 해가 지나고 저물어 가고 있잖아요. 이 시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무한정 무한대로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도님들, 시간을 잃어버리고 시간을 허비했다고 해서 안타까워하고 후회하고 가슴을 치고 어쩌라는 거 안 돼요. 이제 남은 시간, 남은 시간들을, 남은 날들을 더 열심히 아름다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90편 12절에 말씀하죠. 여호와여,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의 주어진 인생과 삶, 주신 날들을 어떻게 카운팅, 카운트, 계산하라는 거예요. 셈하라는 겁니다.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모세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시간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시. 우리는 시간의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시간의 뭐예요? 청지기입니다. 청지기. 그래서 주신 시간을 우리가 잘 관리해야 됩니다. 잘 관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생명, 시간, 건강, 물질 내가 이렇게 사용하였습니다. 주님 앞에 자랑스럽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확실한 시대입니다. 짧고 유한한 인생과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가 우리가 분명히 다시 한번 아셔야 됩니다. 본문 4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무엇을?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마지막 날, 나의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다윗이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잖아요. 이제 노년의 말년에 인생을 회고하면서 이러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병들었고 이제 하나님이 부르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아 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지금 다윗이 고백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이 5절에 뭐라 그래요? 주께서 나의 날을 몇 뼘이요? 한 뼘, 한 뼘 길이만큼, 손바닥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셨다. 다윗이 왕으로서 그 이스라엘 통일왕국을 다스리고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고 조공을 받고 부귀영화를 하여튼 누렸잖아요. 그러한 다윗의 노년에 하나님, 나의 날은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5절 보세요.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인데 나 다윗은 내 인생은 참으로 연약하고 유한한 제한된 존재임을 내가 이제 또 깨닫게 됩니다. 하면서 5절 끝에 뭐라 그랬어요? 진실로 모두가 모든 것이 허사 헛수고라는 사실을 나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이렇게 다윗은요, 인생 노년의 삶이 무엇인가를 지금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표현하잖아요. 성도님들, 우리 인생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초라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시간들, 주어진 남은 날들 짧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우리가 더 열심히 사셔야 됩니다. 열심히 믿음으로 충성 봉사 헌신하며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남은 시간이 길은 게 아니에요. 그 짧은 시간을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루가 24시간, 1년이 365일, 똑같이 누구에게 동일하게 다 주어지잖아요. 이러한 시간이 뭐예요? 크로노스의 시간이죠. 크로노스의 시간이 주어지는데 누구는 그 물리적인 시간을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기쁨과 소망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멋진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용하는 그러한 크리스찬들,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냥 24시간 먹고 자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신 시간 우리가 아름답게 멋지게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은 날도 어떻게 해요? 그 일상생활을 우선순위를 항상 정하셔야 됩니다. 하루 일과 한 주간, 1년 다 마찬가지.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영적인 부분들, 신앙생활, 경건생활에 우리가 항상 우선순위를 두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그 조그만 거 부수적인 지엽적인 일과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열받고 그러면 삶이 피곤한 거예요. 항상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신앙 안에서 말씀 안에서 이것들을 세워 가셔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시간의 주인이 아니라 그랬어요. 주신 시간 우리가 잘 사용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80으로 생각할 때요, 누가 자기 인생을 분석해 봤어요. 철없이 살아간 세월이 15년, 잠자는 데 사용된 시간이 26년, 일하는 데 21년, 먹는 데 식사하는 데 6년, 화낸 시간이 6년, 화를 많이도 내네. 남을 기다리는 데 사용된 시간이 5년, 수염 깎는 데, 화장하는 데 사용한 시간이 228일, 그리고 남을 막 비난하고 비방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수근수근거리고 욕하는 일에 26일을 사용하고, 넥타이 매는데 18일, <laughs> 담배 피우는데 12일, 이것저것 다 따지고 보니까 자기가 사람답게 살았던 시간은 겨우 46시간밖에 안 되더라. 그렇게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는 내 남은 시간들 가치 있는 일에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오늘이라는 삶 속에서 우리는 열심히 아름다운 믿음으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세상 것 자랑해봤자 다 잠시 잠깐이에요. 세상의 부귀영화, 영원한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자꾸만 세상 것만 붙잡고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관심이 없어요. 이건 바른 신앙이 아니죠. 이 땅을 열심히 살아가되 우리는 어때? 항상 하나님 앞에 언제 나를 부르실전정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교회에 아주 착실한 성실한 집사님이 계셔요. 은행 다니는 집사님 얼마나 알뜰한지요. 돈을 많이 모았어요. 은행 다니면서. 하여튼 한 3억 정도라도 모아서 3억 정도를 저축했어요. 그러니까 맨날 돈, 돈, 돈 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 집사님이요. 먹지도 않아요. 먹을 것도 안 먹고, 갈 때도 놀러 갈 때도 안 가고요. 쓸 때도 안 쓰고요. 입어야 할 때도 안 입고요. 겨울 같으면 춥잖아요. 그냥 춥게 사는 거예요. 여름에 덥잖아요. 그냥 덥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몇 억을 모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날 친구가 <laughs> 보증을 서달래. 사업하는데. 딱 보니까 이거 뭔가 대박 날 것 같아. 사업이 잘 될 것 같아. 그래, 내 투자하지. 보증을 섰어요. 보증을 섰어요. 믿을 만한 사업이기 때문에. 근데 그 친구가 부도가 났어요. 그 사업이 쫄딱 망했어요. 그 빚이 다 어떻게? 보증을 선 이 집사님한테 다 온 거예요. 그 빚들을 이 집사님이 갚아야 돼. 결국은 이 집사님이 빈털터리가 됐어요. 빈손이 됐어요. 그래서 양평, 경기도 양평 허벌판에 비닐하우스 하나 치고 거기서 살게 됐어요.
아내도 어떻게? 도망갔지 뭐. 누가 같이 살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아내도 도망갔어요. 그 집사님이 그 허벌판에서 쓸쓸하게, 진짜 정말 쓸쓸하게 생을 마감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돈, 돈, 돈 하다가 마지막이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성도님들, 2015년도 한 해를 보내면서 남은 날들, 남은 시간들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해. 내 육신만을 살아갈 때 인생은 너무 짧다니까요. 우리 한번 같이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남은 생에 이렇게 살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복음의 편지 되어 살리라. 복음의 편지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섬김의 향유 되어 살리라. 섬김의 향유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주님의 기쁨 되어 살리라. 주님의 기쁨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사랑의 샘물 되어 살리라. 사랑의 샘물 되어 살리라. 1년을 살지 한 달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에 주님이 주신 사랑, 주님이 주신 사랑, 주님이 주신 은혜 빚을 갚으며 살리라. 아멘. 나의 남은 생에는 은혜의 통로 되어 살리라. 은혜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축복의 통로 되어 살리라. 축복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리라. 복 있는 사람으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순백의 영혼으로 살리라. 순백의 영혼으로 살리라. 아멘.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맡은 일 충성하며 살리라. 맡은 일 충성하며 살리라. 아멘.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행복한 전도자로 살리라. 행복한 전도자로 살리라. 1년을 살지 한 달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에 범사에 감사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쉼없이 기도하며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리라. 아멘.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정직한 예배자로 살리라. 정직한 예배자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살리라. 하늘에 속한 자로 살리라. 10년을 살지 100년을 살지, 10년을 살지 100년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에 주님이 주신 사랑, 주님이 주신 사랑, 주님이 주신 은혜 빚을 갚으며, 빚을 갚으며 살리라. 아멘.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은혜의 통로 되어 살리라. 은혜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축복의 통로 되어 살리라. 축복의 통로 되어 살리라. 10년을 살지 100년을 살지, 10년을 살지 100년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에 범사에 감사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쉼없이 기도하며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리라. 아멘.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정직한 예배자로 살리라. 정직한 예배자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남은 생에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살리라. 하늘에 속한 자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 후렴, 나의 남은 생에는 은혜의 통로, 은혜의 통로, 은혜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나의 남은 생에는 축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 되어 살리라.
아멘. 이 찬양이 우리의 고백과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의 편지, 복 있는 사람으로 섬김의 향유가 되고 순백의 영혼으로 주님의 기쁨 되고 맡은 일 충성하며 사랑의 샘물이 되고 행복한 전도자가 되시고 감사하며 기도하며 주님 뜻대로 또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요, 정직한 예배자요, 하늘에 속한 자로 남은 날들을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전도서 12장에 말씀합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즐거움이 없다고 할 해가, 그러한 때가 가깝기 전에, 오기 전에 다 같이요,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누굴 기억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믿음으로 예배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영적인 치매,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창조주 하나님, 구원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 재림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남은 날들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즐거움, 세상 쾌락, 세상 부귀영화 붙잡다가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사랑, 나의 능력, 나의 모든 것이 되심을 늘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본문 보세요. 7절 보세요. 7절 다 같이요. 시작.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망이 누구라고요? 주님께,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 가운데, 천국의 소망 가운데, 부활의 소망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님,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축하했잖아요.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셔요. 다시 살아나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나를 영원히 영원히 사랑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과 천국을 허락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오늘을 살아가시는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라고 고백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소망을 가진 성도의 삶은 이제 세상 속에서 세상 것을 붙잡을 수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안 믿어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자기 의지를, 자기 신념을 주장하고 그것을 막 밀어붙이는 거예요. 남이야 뭐 죽든지 살든지 뭐 관심 없어요. 자기만 잘 되고 자기만 성공하고 자기만 출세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자기 계획대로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핑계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남을 항상 어떻게 저주하는 거예요. 남 핑계대는 거예요.
또 성공했으면 또 어떻게 해요? 쾌락을 위해서, 세상 즐거움을 위해서 먹고 마시자, 이렇게 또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보다 잘 되고 높아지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찍어 눌러요. 가만두지 않습니다. 세상이 그렇다니까요. 사업, 직장, 세상 보세요. 가만두지 않아요. 정치, 경제, 사회. 아, 얼마나 무서운 세상이네. 심지어 근데 교회 안에서도 어떻게 해요? 다른 성도들의 그 아름다운 믿음, 순수한 신앙을 자꾸만 오염시켜요. 부정적인 말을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같이 힘을 모아도 뜻을 모아도 하나가 되어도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세상과 죄악과 원수마귀 싸워서 이기기가 힘든데 서로가 분열하고 서로가 자기 잘났다 그러고, 그런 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우리가 한 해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나 이제 세상 것 붙잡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 되심을 고백하면서 남은 날 나 믿음으로 사랑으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진짜 행복은 하나님 안에 있어요. 말씀 안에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세요. 이제 남은 날들 진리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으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나로 하여금 이 땅을 살아가게 하잖아요. 70, 80, 90, 100이든 하여튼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 주신 직분, 주신 사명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부모, 형제, 자녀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이 아니고서 우리는 잠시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연약해요, 연약해요, 부족해요, 부끄러운 존재예요. 어느 아줌마가요, 이 아주머니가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아침마다 어디 가요? 산에 가고 공원 가고 열심히 운동합니다. 운동이. 아줌마들이 잘하는 게 뭐냐면 봉의산도 가면 나무, 소나무가 있는 소나무 뒤에 하자고 등 막 쳐. <laughs> 막 치는 아줌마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줌마가 나무에 몸치기를 합니다. 탁 친단 말이에요. 친단 말이에요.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자식도 헛되고 꽝 치고. <laughs> 그 다음 남편도 쓸데없다 꽝 친다. 돈도 필요 없고 꽝 막 또 쳐요. 다 소용없어 꽝. 노래인지만 막 부르는 거예요. 내 몸 건강한 것이 최고요 꽝 하고 막 열심히 <laughs> 벽치기 아니라 몸치기, 나무에다 몸을 막 치는 거예요. 소나무가 그래서 몸살을 하는 거예요. 소나무들이 참 아프. 근데 그게 끝이 아니죠. 그 다음 그 아줌마가 모르는 게 뭐냐? 건강도 소용없다 꽝, 이걸 안 해. 아무리 건강하여도 80, 90이다 꽝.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죽음이 있잖아요. 천국이 있잖아요. 지옥이 있잖아요. 영생이 있고 영벌인데 그건 모르고 그냥 건강이 최고예요. 물론 세상을 살아갈 때 건강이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하지만 하여튼 죽음 이후에 사후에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는데 천국이 있고 영생이 있는데 우리가 그래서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영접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이 나로 하여금 죽음도 질병도 고통도 아픔도 시험도 환난도 이기게 하시는 그 능력의 구원의 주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 뭐하다고요? 오늘 말씀처럼 짧아요. 쇼트 짧아요. 우리 인생은 연약해요. 연약해요. 한 뼘 길이밖에 안 된다니까요. 인생이 짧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 없는 인생은 다 어떻게 해요? 세상 만사 다 허사로다, 헛수고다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주신 재물도 잠시 잠깐이 이 물질 가지고 천국 갈 수 없어요. 주신 물질, 주신 것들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마칩니다. 다 같이요. 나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만이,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 엘피스 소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하나님을 소망하는 사람은 시험을 이겨요. 절망도 이기고 근심도 이기고 질병도 이기고 두려움도 이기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everything, 모든 것이, 시험도 환난도 고난도 역경도 질병도 아픔도 모든 것이 어떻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바로 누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남은 날들, 남은 2015년도, 그리고 우리에게 새롭게 펼쳐질 2016년도, 무슨 년? 병신년. <laughs> 이 병신년도 어떻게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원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어야 돼요. 은혜 가운데 살아야 돼요. 영육간의 강건함과 승리의 삶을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말씀 안에 참된 진실한 사랑과 행복과 기쁨과 감사와 은혜와 평강의 삶이 주어짐을 믿으시면서 날마다 이렇게 아름다운 믿음으로, 변함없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멋진 복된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2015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남은 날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더 이상 후회하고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는 삶이 아니라 모든 일에 가정, 교회, 직장, 학교, 삶 속에서, 삶의 현장에서 열심을 다하고 열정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며 아름다운 믿음으로 거룩함과 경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소서. 연약한 인생, 부족한 인생, 아픔, 시험, 환난, 고난, 역경, 질병이 끊이지 않는 세상일지언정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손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고 승리의 잔을 마시게 하시고 승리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남은 날들 잘 마무리하고 2016년도 하나님을, 교회를 더 잘 섬기게 하시고 가정, 교회, 직장, 학교 모든 삶이 더욱더 행복하며 또 번성하며 번창하며 형통하며 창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의 부모, 형제, 자녀손들 모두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주께 맡기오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 영원한 기쁨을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